수요일인 오늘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미세먼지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오늘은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가득합니다. 영남 지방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끼겠고요. 일부 지역에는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미세먼지의 농도는 인천, 경기 남부, 충남은 나쁨, 그 밖의 권역은 보통 수준을 보이는 가운데 오후까지 강원 산지에는 순간풍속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내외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수능 당일인 내일은 큰 추위는 없는 가운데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과 같이 내일 아침 내륙 곳곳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육 도, 원주 이 도, 대구는 사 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 강릉 십칠 도, 부산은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당분간 맑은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